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하고
어디서든 그냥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
집중력과 사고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동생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.
친구요.
저희 집사람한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
휴대폰 게임보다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요.
친구랑 어디서든 즐겁게 즐기고 싶어서요.
함께 즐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이번이 두 번째 재능 나눔인데요. 서울시청 소속 선수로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저는 주로 초등학생들을 맡아서 가르쳐 봤는데요. 첫날에 비해 아이들이 승부욕과 뭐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주로 성인분들이나 젊으신 분들이 조금 많이 오시기도 하셨는데 올해 이번 기수에는 가족 단위로 좀 많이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. 모든 스포츠가 다 마찬가지듯이 기본기를 가장 중요시 여기셔야 되는데요. 당구에서는 뭐 브릿지, 스탠스, 이 스트로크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정확하게 배우셔서 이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최소가 일 년 이상은 그래도 전문 선수한테 배우셔야 되고요. 그냥 즐겁게 즐기시려면 육 개월 정도만 좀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선수분이 아니시더라도 당구만이 가지고 있는 매너와 룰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치시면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